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오월 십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십 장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찬송 십 장입니다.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황생한 성자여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 택하신 백성들 복 내려 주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 전능한 주시여 각 사람 맘에서 떠나지 마시고 계십소서. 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배옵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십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 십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그가 출애굽을 구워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과 싸운 싸우셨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인 자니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냐 하셨다.
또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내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하여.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말과 하나같이 비일비하여 그들이 왕께 전갈을 보내 이르되 당신께서 모든 도로 좀 모셔 돌아오소서 하니라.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돌아와 요단에 이르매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기도로 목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다윗 황궁 논의와 다윗의 유화 정책 및 황궁 계시에 관한 내용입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을 진압한 후에 곧바로 군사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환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백성들 사이에서 자신의 환궁 논의가 일어나기를 기다렸다가 백성들의 요청 형식을 빌어서 환궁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다윗이 백성들의 요청을 빌리는 식으로 환궁을 하게 된 것은 자신에게서 떠나 있었던 백성들의 마음을 다시금 자기에게로 돌이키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백성들은 압살롬이 다윗에 의해서 진압된 이후에 다윗의 환궁에 대하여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이 다윗을 대신하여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운 압살롬이 죽게 되자 온 이스라엘은 향후 대책을 논의하기 위해 분주하였습니다. 그들이 회의를 하면서 가장 먼저 한 일은 과거 다윗 왕이 그들을 위해 노력했던 일들을 회상해보며 다윗 왕에 대해 재평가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과거를 하나하나 회상해 볼 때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이 왕이 되어 통치하기 전까지는 이방 족속들의 끊임없는 침략으로 인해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주위의 모든 이방 족속들을 정복함으로써 그들은 태평성대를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내 다윗의 공적을 잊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왕을 쫓으려 하다가 그 반란이 다윗에 의해 진압되자 그때서야 과거를 회상하며 다윗이 그들에게 얼마나 위대한 존재였으며 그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이었는가를 새롭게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장로를 비롯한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며 다윗 왕의 황궁 추진을 재촉하였습니다. 다윗의 황궁이 지연된 데는 아마도 다윗이 왕권을 되찾을 경우 압살롬의 반란에 동참했던 자신들에게 돌아올지도 모를 불이익을 우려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실 다윗의 황궁에 대해서 침묵을 유지했던 지파는 바로 유다 지파였습니다. 왜냐하면 유다 지파는 비록 다윗이 속한 지파이기도 하였지만 압살롬이 유다 지파에 속한 헤브론에서 반란을 일으킬 때 압살롬 편에 섰기 때문에 다윗이 왕권을 회복할 경우 자신들에게 가해질 복수에 대한 우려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다윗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을 자신의 혈족인 유다 지파에 파견하여서 자신의 황궁에 적극 나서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반란에 앞장섰던 유다 지파를 오히려 자신의 황궁 추진에 앞세움으로써 그들과의 관계를 회복함은 물론 반역에 앞장선 유다 지파까지 자신의 황궁을 환영한다는 사실을 드러내려 하였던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내에서 가장 강력한 지파였던 유다 지파와의 관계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비록 왕위를 되찾는다 하더라도 다윗의 통치력의 약화는 필연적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침묵하는 유다 지파에게 보다 능동적으로 다가서기 위하여 백성들에게 신임을 받는 두 제사장을 특사로 파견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의 요청은 효과를 발휘하여 그런 유다 지파의 일치된 환영 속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십삼 절을 보면 다윗이 반란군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사를 자기 골족이란 이유로 요압 대신 지휘관 자리에 앉히겠다고 맹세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다윗이 황궁 이전에 반란군의 우두머리였던 아마사에게 친근함을 표시하며 그를 군대 장관으로 임명하라는 의도를 표명한 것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행동한 데에는 자신을 반대했던 세력을 규합하고 그동안 아나무인격으로 왕인 자신의 뜻과는 상관없이 과거에 아브넬과 압살롬을 죽인 요압을 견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심각한 문제점이 내포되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문제점은 요압은 다윗과 이스라엘을 위해 생명을 걸고 싸워 반란을 진압한 국가의 공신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아무리 요압이 아나무인격으로 다윗의 마음을 아프게 한 자라 할지라도 요압을 군대 장관의 자리에서 해임하고 다른 사람도 아닌 반란군의 군대 장관을 그 자리에 대신 임명한 것은 분명 공정함을 잃은 인사였습니다. 두 번째 문제점은 아마사는 요압과 마찬가지로 유다 지파인 다윗의 조카였다는 것입니다. 즉 다윗은 그러한 아마사를 요압에 이어 군대 장관에 임명함으로써 유다 지파와 다른 지파 간의 다툼이 일어나는 단초를 제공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혈연에 입각한 인사는 결국 이십 장에 나오는 세바의 반역이라는 엄청난 결과를 몰고 옴으로써 다시금 이스라엘의 분열과 시련을 조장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십사 절을 보면 유다 지파가 다윗을 향하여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라고 말하며 다윗의 황궁을 환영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오 절을 보면 왕이 돌아와 요단의 이름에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고 하였습니다.
즉 다윗은 불과 수개월 전만 하더라도 압살롬을 피해 초라한 모습으로 소수의 사람들만을 이끌고 황급하게 요단을 건넜지만 이제는 명실공히 왕으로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로부터 지지와 환영을 받으며 당당하게 요단을 건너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을 잃고 나서야 그의 위대함과 가치를 깨닫고 다윗의 황궁을 서둘렀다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들도 이러한 우를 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매일 매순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가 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조그만 어려움에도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인도하심을 믿지 못하고 불평불만을 늘어놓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여겼던 은혜들이 사라지고 나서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심으로 베풀어 주셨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이었는지 깨닫고 후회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지금 우리에게 있는 소중한 것들을 귀하게 알아서 그 소중한 것들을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공동체의 하나됨을 통해서만 우리가 힘있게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음을 깨닫고 서로에 대하여 용서와 화해, 관용과 배려를 아끼지 않음으로 주님의 공동체를 힘있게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은혜가 큼에도 그 은혜의 소중함과 가치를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지금 있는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의 공동체가 용서와 화해, 관용을 서로에게 베풀므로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세워지는 주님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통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백 주년을 준비하며 달려가는 창현재단과 창현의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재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와 봉사와 헌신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창현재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계속되는 무더위가 계속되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 가운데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어느 자리에 서 있든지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한 영향력을 세상 속에 나타내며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또한 놀라운 교통의 역사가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지금의 은혜에 감사하며 늘 하나님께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또한 창현재단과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